코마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첫 번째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어색한 점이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추천을 받았어요. 신청을 받았어요. 젤리 만들기, 제가 아는 사람한테 신청을 받았는데 젤리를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젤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젤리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젤리 만들기 준비물은요. <clears throat> 주제, 경화제, 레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노란 색깔 물감으로 해볼 건데 여러분은 다른 색 물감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방금 전에도 만들었어요. 근데 만들었는데 이게 제가 모르고 깜빡하고 삭제를 해가지고 다시 올려요. 먼저 섞을판, 메모지 준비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쑤시개, 그리고 집에 있거나 뭐 불량식품 사시면 이런 틀 같은 거 줘요. 젤리 틀인가? 아무튼 젤리 틀? 알약 틀이나 젤리 틀 같은 거. 젤리 틀 하나 준비해주세요. 해보겠습니다. 먼저 노란 색깔 물감을 메모지 섞을 뻔, 메모지 조금만 섞어주실 거예요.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만 섞었고요. 레진 먼저 주제 1대1로 비율해서 넣을 거예요. 먼저 주제, 그리고 경화제. 근데 경화제는 주제보다 조금 더 안 넣어도 되긴 해요. 저 벌써 이만큼 썼어요. 레진은. 좀 많이 썼어요. 네. 네, 먼저 이렇게 섞어볼게요. 좀 많은 거.
이렇게 넣었어요. 됐어. 이렇게 젤리 만들기 끝입니다. 감사합니다.